면허 어케 땄냐고.
언니가 빨대로 새우 만듦. 언니 도란맨. 근데 잘 만들었어.
아나, 피자 시켰는데 어이없네. 피자를 놓고 왔댄다.
피자 시켰는데 피자를 놓고 왔다고? 그럼 몸만 온 거임. 인사하러 왔나?
현남친은 재우고 구남친은 깨운다. 현남친.
잘자.
구남친.
자니.
아, 이거 너무 웃겼다. 왜 난 이제 안 거야. 사람들이 다 역주행하길래 신고함.
알고 보니 신고자가 역주행, 만취 상태.
이상하다. 사람들이 다 역주행하네.
갑자기 아빠가 방에 들어와서
아빠가 춤췄단 증거 있어.
이러는 거야. 아니 뭔 소리야? 하다가
Evidence, 증거
하고 나감. 참고로 아빠 영어 선생님.
수원 청개구리랑 노랑배 청개구리 구별 어떻게 함?
외형으로 구분하는 건 호날두가 와도 못함. 서식 지역이나 유전자 검사해야 됨.
호날두는 당연히 구분 못하잖아요, 선생님.
나 우리 집 강아지 산책시키려고 현관까지 나갔다가 급동 신호 와서 집에 뛰쳐들어왔는데 얘 진짜 눈으로 욕하네. 언니가 미안. 언니 장이 눈치가 없어.
이노스 오늘 바쁘냐?
좀 따 주짓수 가려고. 왜응?
술 마시러 가자고. 오늘 쏜다.
오 어쩐 일로 월급 받음.
이응이응. 나 특근 뛰어서 한 달 연봉 이백십 지금. 오늘 개 마시자.
한 달 연봉은 어느 나라 말이냐. 한 달 월급 아님.
월급에 월이 한 달을 얘기해서 똑같은 말 두 번 쓰는 동음이의어 그거잖아. 한 달 연봉이 맞은 거임.
저러니 특근 뛰고 이백십 받지.
아무튼 올거지. 아는 여사친도 부르면 양주로 업그레이드.
배우자 선호 종교 일 위 기독교. 블라에서 조사했는데 역시 기독교 이미지가 좋네요.
배우자 종교로 제일 좋아 보이는 거 하나만 고른다면 어디가 좋아 보여? 이슬람교, 힌두교, 기독교, 통일교, 신천지, 대순진리회. 누가 봐도 친동생이 쓴 편지.
오빠에게 나 오빠가 하도 집에 없는 적이 많아서 오빠의 존재감이 별로 안 느낌. 아예 직업 군인으로 가는 게 어때? 하하하. 힘든 훈련을 안 하다고 하니 매우 섭섭함. 하하하하하. 철 좀 들고 오길 바람. 오빠가 옆에 없으니 실컷 오빠 욕할 수 있어 매우 좋음. 하하하. 나 지금 도미구이 먹고 있다. 먹고 싶지? 양념치킨도 먹고 있다. 하하하. 영원히 군대에 있는 게 어때? 하하하하하. 끝.
이런 거도 당근에 팔 수 있다는 거 처음 암. 와이프 출산 선물로 가방 하나 사줬는데 상자랑 종이 가방 분리수거하려고 하니까 와이프가 그걸 왜 버리냐고 당근에 올려보라고 함. 도대체 이걸 누가 사하고 올려봤는데 또 연락이 오네. 방금 팔공 어안이 벙벙.
어우, 총각때 등산은 가지 말아요. 나 총각때 혼자서 지방 등산 갔는데요. 등반 중 어느 회사 부서에서 왔는지 말단부터 부장으로 보이는 일행이 어쩌다 보니 잠시 같이 올라가게 됐는데요. 순간 발을 헛디뎌 넘어질 뻔했는데 옆에 있던 비슷한 연배의 어떤 처자가 이러네요.
어머, 괜찮아요?
같이 온 직원인 줄 알았나 봄. 어, 괜찮아요. 이랬는데 같이 온 직원이 아닌 걸 알고 눈 동그래짐. 주변의 회사 직원들이 뭐 작업 거는 거냐고 놀리고. 그러다 어쩌다 보니 그분들 일행하고 계속 같이 올라가다 나도 총각이고 그분도 처자인 거 알고 나서 잠시 쉴 때 내가 어디서 왔냐, 집이 어디냐 몇 마디 용기 내서 묻다 연락처 달라 해서 반강제로 번호 땀. 결국 먼 훗날 아쉽게도 애들 낳고 같은 집에서 살게 됐네요. 그때 등산만 안 갔어도.
노루 사슴고라니 구별법. 노루, 꽝댕이가 흰색이며 수컷은 뿔이 있다. 사슴, 몸에 흰 반점이 있으며 암수 구분 없이 성체기가 될수록 뿔이 발달한다. 고라니, 송곳니가 발달되어 있다. 지나가는 차량을 매우 좋아한다.
해리포터 다니엘 레드클리프 근황. 새 영화 또 찍는 중. 해리포터 이미지를 벗기 위한 그의 노력은 계속된다.
옷벗은 해리포터다.
으악, 매드 매지션이다.
빤스만 입은 미친 해리포터다.
전공 교수님 생각보다 실력이 없으신 것 같아서 속상해요.
교수님이 그 분야에 몇 년을 계셨을 텐데 본인은 박사과정인가요?
네.
그렇군요. 그럼 지나가겠습니다. 꽤 있더라고요.
네.
그, 누가 그랬었는데 성격 검사나 직업 검사에서 예술가 타입, 자유를 사랑하는 예술가 이런 거 넣으면 예술에 재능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제때 출근하기 싫어하고 규칙 지키기도 싫어하고 아주 지 하고 싶은 것만 합니다를 최대한 돌려 말하는 거라고.
진지하게 우리 화장실 신고 가능?
사 일 일하면 집은 언제 사노?
사 일을 일해도 집 살 수 있는 세상이 돼야지.
칠 일 일하면 집 삽니까?
아맞네. 칠 일을 일해도 못 사네.
아기 타조, 너무 기묘함. 왜? 싶을 정도로 작음. 왜?
와, 나 기차에서 우산 잃어버렸는데 고부산이라 다행이다. 기차에 우산 두고 내림. 비 오는데 그래도 우산 잃어버렸을 때를 대비한 비상우산이 있어서 다행이야.
비상우산 잃어버리면 초비상우산 꺼낼 듯.
근육은 몸을 움직이게 만들어요.
남자 보디빌딩의 무서움. 같은 사람임.
사십 평생 살면서 떡국에 떡볶이 쌀떡 만두국은 처음 보네요.
친구들이 우리 집에서 자고 갈 때마다 고양이가 친구들 안경을 밟을까봐 머리맡에 안경을 다 다른 곳으로 치워놨는데 자고 일어난 친구들에겐 충격적인 테러였다는 사실을 얼마 전에 알게 됨. 미안하다 얘들아.
우리나라에서 나이 삼십 세란 서른 살 엄마에겐 아직 인간 덜 된 무언가, 친척에겐 진작에 결혼하고 애 한둘 있어야 함, 친구에겐 우리가 삼십, 사회에선 버르장없는 엠지, 정치권에선 애를 낳아야 하는데 애를 안 낳는 무언가, 트위터에선 이제 곧 돌아가셔야 할 어르신, 직장에선 아기 이제 막 껍질을 깨고 나왔음.
비스킷 포켓컵이래. 너무 귀엽네.
또 설거지 안 해본 사람이 뭔가를 만들었다.
나랑 군대 인간 쓰레기 배틀 뜨자. 유격 훈련 화생방할 때 무릎 다쳐서 옥발진 걸로 열외함. 근데 놀지 말고 애들 화생방하니까 가서 미리 씨에스탄 터트려 놓으래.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그 안에 있는 거 저렇게 구워 놓으면 된다고 함. 근데 난 몰랐음. 저렇게 하나 굽는 게 적정량인 줄. 이거 사십 개인가 다 구웠음. 유격훈련장에 이런 느낌으로 바람 타고 천천히 내려가더라. 용량이 용량이다 보니까. 그 후로 개운난 다음에 진술서 썼고 나한테 일짬 때린 중사님은 감봉이랑 경고장 받음. 당시 갓 삼 개월 된 일병이었는데 이것 때문에 별명이 스모커 대령, 신지드, 가스실 히틀러 되었음. 선임들이 유격훈련 다녀온 뒤로 날 너무 사랑하더라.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